요즘 10가구 중 한 가구가 한부모 가족일 만큼 해마다 그 비율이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성동구가 한부모 가족이 겪는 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선제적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입학식과 졸업식은 물론 학교 상담과 병원 진료까지 아이를 키우며 부모가 함께 해야 할 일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홀로 아이를 키우는 한부모 가족의 경우 경제적인 이유로 돌봄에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 이런 한부모 가족을 위해 성동구가 자녀 돌봄 휴가를 지원합니다. 현재 무급으로 시행 중인 가족 돌봄 휴가를 사용할 경우 성동구가 하루 5만 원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자녀 입학식이라든지 졸업식, 병원 진료 등에 참석을 하면서 가족 돌봄 휴가를 무급으로 사용했을 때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하루에 최대 5만 원, 1년에 최대 5일까지 해서 1년 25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의 경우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다 보니 각종 지원금도 마련됐습니다. 먼저 명절 격려금입니다. 자칫 소외되기 쉬운 명절을 외롭지 않게 보낼 수 있도록 명절마다 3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 중고등학생을 둔 한부모 가족이라면 1년에 2번 4만 원의 참고서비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미혼모, 미혼부 가정은 겨울철 난방비와 여름철 냉방비가 지원됩니다.
열악한 양육 환경도 있고 경제적으로 어려움도 있기 때문에 그 이중고를 겪고 있어요. 그래서 생활 안정이라든지 자녀 양육, 돌봄 환경 개선을 위해서 조금 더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올해부터 한부모 가족의 지원 기준이 기준 중위소득 63%로 확대됐습니다. 또한 정부에서 지원되던 한부모 가족 아동 양육비도 4년 만에 월 21만 원으로 인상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